닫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모서리 음영 처리를 볼까요? 잘 안 보이네, 그죠? 숨겨진 모서리 wireframe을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좀 깊이가 늘어났죠? 우선 한 정도만, 음, 하겠습니다. 음영 처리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일부 작업하는 과정들이 워낙 실시간으로 녹음을 하기 때문에, 어, 조금씩 누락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유추해서 작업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구성 요소들을 열어서 보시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 앞부분에 조금 잘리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유닛 삼 번 배치하는 과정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유닛 십사 번까지 작업이 완료됐고, 다음에는 유닛 십오 번까지 작업하면은 이 과정은 마무리가 됩니다. 일월 십삼 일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그리고 쓰리디에서 라이노 쓰리디 오 점 영 상업용 판매 가격 백십만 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소비자 금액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일월 제품 가격이 공시되었습니다. 세부적인 금액은 조금 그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약간의 어떤 네고 포지션은 있습니다. 라이노 오의 새 기능들 이렇게 추가해 놓았습니다. 일월 십이일 날 업데이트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티디엠 솔루션에서 제공하는 Creo 버전 일 점 영 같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당사의 제품 문의 및 견적 요청, 글쓰기 란을 이용해서 문의 주시면은 빠른 답변을 해 드릴 겁니다. 회원 가입을 하셨다면은 드래그 복사하셔서 붙여 넣으시면은 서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클릭하셔서 상품 상세 내용을 보실 수 있고, Add to Cart에서 부가세 포함된 견적서 같이 출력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라이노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억이 나세, 나십니까? 지난번에 그 유니트 십오 번까지, 십오 번이 아니네요. 그죠? 유니트 십사 번까지 작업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제는 그 유니트 십오 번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유니트 십오 번 대해서는 지금 원점을 이렇게 잡아 놓았는데요. 지금 이 원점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작업 다 해놔 놓고 안 맞으면은 애로사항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난번 원점이 이 위치입니다. 그죠? 지금 이, 어, 선택이 잘 안 되네요. 보시면은 음, 잘 구분이 가지가 않네요. 여기서는. 자, 이 부품입니다. 그죠? 자, 이렇습니다. 대략 어바웃 배치해 볼까요? 예. 자, 프론트. 자, 이 부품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추가했던 서클 기억하세요? 예. 이 위치입니다. 그죠? 다행히도 맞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음, 레이아웃 그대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왼쪽으로 어, 옮겨 놓겠습니다.
지난번에 작업 어떻게 했는지 기억을 하십니까? 자, 밑에 보면 언더바 공공삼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기울어져 있죠? 다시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 구성요소 아래쪽 구성요소입니다. 그죠? 자, 이 구성요소 한번 열어볼까요? 열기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우선 음, 위 설계비 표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아세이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편집 상태입니다. 그죠? 편집 상태인데 지금 여기서는 기울어져 있죠? 열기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사이즈 자체가 그 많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죠? 지금 이 안에서 다 지금 음, 이 오른쪽에 있는 그죠? 여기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치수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센터에서 어, 여기까지 거리 백구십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그죠? 이 앞전에서 바로 작업했던 조립도에 볼까요? 조립도 보면은 여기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죠? 자, 이 유닛도 열어볼까요? 예, 열기 하겠습니다. 지금 가시선이 꺼져 있는데, 자, 이 유닛입니다. 그죠? 이 유닛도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은, 어, 이렇게 작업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지금 이 평면들 가지고 와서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조금 복잡한가요? 자, 이 부품은 닫겠습니다. 부품 이름은 마스터가 작업하는 파일 이름과는 조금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그 부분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참조만 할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 조립도에서 구성 요소를 하나 작성하겠습니다. 경로 확인합니다. 그죠? 부품 백이십일은 있고, 그죠? 부품 공일공공사로 입력을 할까요? 좋습니다. 공일 언더바 공공사로 입력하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Standard 확인. 조립도 상에서 엑스와이 평면 클릭하겠습니다. 잠깐 복귀를 해볼까요? 내려보면 구속 조건이 작업되어 있, 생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삭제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지금 편집 모드입니다. 그죠? 알 수 있죠? 자, 오른쪽 Top 복사합니다. 왼쪽 view 클릭, right 클릭, 붙여넣기 합니다. 원점 엑스와이 평면 클릭합니다. 잠깐만요. 취소해 볼까요? Right 클릭, 자동 크기 조절 체크되어 있죠? 항상 uncheck하고 확인을 합니다. 자, 다시 정, 어, 정육면체 right 클릭했습니다. 엑스와이 평면 클릭했습니다. 자, 마침합니다. 이렇게 삽입되었습니다. 삽입되었는데 지금 Z축이 빠졌네요. 그죠? 다시 취소하겠습니다.
한번 체크했는데 빠졌는가 보네요. 붙여넣기 엑스와이 평면 마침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view 클릭했습니다. Right 클릭 복사, 왼쪽 view 와이제트입니다. 그죠? Right 클릭 붙여넣기 마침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view Right 복사합니다. 왼쪽 view 클릭 엑스제트입니다. 그죠? Right 클릭 붙여넣기 마침합니다. 뒤로 갔죠? 잘못 붙여졌어요. 자, 오른쪽, 어, 잠깐만요. 이렇게 되네, 그죠? 자, 다시 배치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고, 자, top은 맞아요, 그죠? 오른쪽 view 한번 보겠습니다. Front 더블 클릭해 볼까요? 마이너스 사인 백오십입니다. 닫겠습니다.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잘못 선택했네, 그죠? 마이너스 사인 백오십. 자, 오른쪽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백오십입니다. 그죠? 이백오십. Right 클릭, 법선 반전합니다. 물론 동일하게. 그리고 저장합니다. 이제 이 부품은 참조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합니다. 복귀하겠습니다. 아, rename 할까요? Top.